인류가 정복하지 못한 난치병, 췌장암. 췌장암은 비교적 항암 치료가 잘 듣지 않는 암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항암 화학요법보다는 가능한 외과적인 절제가 권장됩니다. 임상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항암제가 있으나 치료 효과에 대한 지속적인 의문이 제기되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이를 대체할 만한 물질 및 치료 방법이 전무한 상태입니다. 제주대학교 김재훈 교수 연구팀은 부작용이 없는 천연 물질 유래 췌장암 예방 및 치료에 효과적인 조성물을 발명했습니다. 감귤류 과피를 동결 건조하고 효소 처리하여 특정 성분이 함유된 조성물을 제조합니다. 연구팀은 조성물의 췌장암 성장에 미치는 효능을 검증했습니다. 배양 중인 췌장암 세포들의 본 조성물을 처리하고 생존율을 검출했습니다. 실험 결과 췌장암 세포주의 성장을 현저히 억제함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췌장암 세포들의 이동능의 저해를 확인했습니다. 즉, 본 조성물을 통해 췌장암 세포의 성장 억제와 전이 억제 효능이 나타났습니다. 본 조성물은 천연물 유래 화합물로서 인체에 적용 시 부작용이 발생할 가능성이 낮아 항암제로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작용이 적은 천연물질을 활용한 췌장암 치료제 개발을 통해 항암제의 처리에 따른 여러 가지 부작용 문제를 해결하고 효과적인 치료법을 구축하여 췌장암 환자의 생존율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사업화가 가능한 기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